네, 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월의 좋은 계절 속에 늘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 교회 사랑을 실천하시면서 하루하루 은혜 받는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피택자분들 교육이 칠월부터 시작해서 십일월까지 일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격주로 오후 예배가 끝나면 세미나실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교육이 없고 다음 주에 교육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월에 우리 교회 일정 잠시 소개해드립니다. 시월 구일입니다. 수요일 오후 두 시에 우리 교회 대청소가 있겠습니다. 서울 서부노회 정기노회를 앞두고 진행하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일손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서울 서부노회 제백사십일 회 정기노회가 우리 낙현교회에서 회집됩니다. 시월 십사일 오후 두 시부터 열 시까지 일정으로 진행되는 서울 서부노회 정기노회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교회 사역인 릴레이 기도와 영적 부모 맺기 그리고 목요 성경 통독반에도 많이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본당에서 릴레이 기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학교 학생들과 성도분들과의 일대일 관계를 통해 비전과 소망을 나누는 영적 부모 맺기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부모된 사명을 기도하시면서 잘 감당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목요 성경 통독반은 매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목요 성경 통독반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분들께 감사드리며 말씀으로 많은 분들 은혜 받는 귀한 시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릴레이 성경 필사를 통해서도 늘 말씀으로 깨어있는 하루하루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항상 지역사회 전도활동을 통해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성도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일은 제일 남전도회 분들께서 전도활동 함께 하십니다. 다음 주일은 제이 남전도회와 제일 여전도회 분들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우리 낙현교회는 이렇게 예배당에서의 현장 예배와 함께 유튜브 채널에서 생중계를 통해 영상 예배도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몸이 아프시거나 사정이 있으시면 영상으로 예배 참여해 주시고 예배 담당자분들은 늘 현장 예배 참석하셔서 봉사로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새벽 기도회와 수요 기도회를 통해서도 주중에도 기도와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새벽 기도회는 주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다섯 시부터 시작하고 수요 기도회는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열 시는 우리 낙현의 성도분들께서 각자 계신 자리에서 잠시 우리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드리는 시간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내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의 완쾌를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리고 연로하신 성도분들의 강건한 삶을 위해서도 늘 기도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황정치 집사님과 임채화 집사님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회의와 모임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한나회와 제이 여전도회, 오 여전도회, 그리고 삼 남전도회와 교육위원회 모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일 십삼 일 오전 예배 후에는 정기 재직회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 네, 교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서부노회 남전도회 주최 족구대회가 시월 십이일 토요일에 열리겠습니다. 악법 철폐를 위한 이백만 연합 찬양 예배가 시월 이십칠일 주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광화문 일대에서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은 인도 마을목장 분들께서 섬겨주십니다. 네, 행복한 한 주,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